안녕하십니까. 저는 WITH US 팀에서 발표를 맡게 된 이제나입니다. 저희 팀은 임상병리사가 병원 근무 시 가장 힘든 업무가 무엇인가에 대해 브레인스토밍을 진행한 결과 대부분의 근무자가 어린이 채혈에 대한 스트레스가 있음을 확인하였습니다. 저희는 이런 상황에 공감하고 일의 효율성과 병원 안전사고 예방에 도움을 주고자 이 제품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. 어린이를 채혈할 때 채혈 저항에 대한 의료사고가 빈번하게 발생하고 이러한 사고는 1인의 보호자만으로는 제압하기가 되게 힘듭니다. 여기를 보시면 상완과 전완을 고정시켜 팔을 비틀거나 팔을 굽히는 등의 의료사고를 방지하도록 하였고, 상완에는 채혈 시 정맥 차단에 필요한 적절한 압력을 위해서 유동성 압박 구혈대를 부착하였습니다. 이 제품으로 인해 어린이들을 두려움과 공포로 인해 발생하는 채혈 저항을 극복하도록 하였고, 자율신경 조절 장애 환자 또한 채혈에 도움이 될 것입니다. 이상 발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